알맞은 덧셈식을 찾아볼까요?
이번에는 내가 보여주는 그림을 보고 알맞은 덧셈식을 찾아봐. 필통 속에 연필이 세 자루, 색연필이 한 자루 있네. 어떤 덧셈식으로 나타내야 할까?
세 자루와 한 자루를 더하는 거니까 삼 더하기 일.
잘 찾았어. 그럼 삼 더하기 일의 답도 한번 써볼까?
삼과 일의 합은 사야. 답은 사.
대단해. 식당에서 밥을 먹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이야. 식당에 있는 사람들이 모두 몇 명인지 알아보려면 어떤 덧셈식을 골라야 할까?
왼쪽 테이블에는 세 명, 오른쪽 테이블에는 두 명이 있으니까 삼 더하기 이가 되겠네.
좋아. 그럼 삼 더하기 이의 답도 구할 수 있을까?
물론이지. 삼에서 이만큼 늘어난 거니까 넷, 다섯. 식당의 사람 수는 모두 다섯이야. 정답은 오.
정말 잘했어. 마지막 문제. 그림 속의 늑대의 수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어떤 덧셈식을 써야 할까?
회색 늑대가 네 마리, 흰색 늑대가 네 마리 있네. 사와 사를 모으면 팔이니까 사 더하기 사를 해야겠지? 사 더하기 사는 팔과 같다. 빈칸에는 팔이 들어가야겠다.
두 사람 다 정말 잘하는구나. 칭찬해.